아, 지금 퇴근하고 집 가는 길인데 지금 정차했을 때 엔진 소리가 좀 이상하거든요. 달달달달달달 하는 소리가 좀 나서 한번 들어보실래요? 뭔가 저쪽 오른쪽에서 겉벨트 쪽인가 어쨌든 거기서 달달달달 하거든요. 솔찬이 불안합니다 지금. 아, 차라리 성능 점검 때 좀 잡아가지고 그때 고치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보험 처리를 받으면 좋겠는데 좀 걱정입니다. 그리고 저 저놈의 꺼지지 않는 엔진 경고등, 하, 가슴 아픕니다. 지금 야근하고 운동하고 방금 막 차에 들어왔습니다. 그 엔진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게 오래된 차라 그런지 제가 걱정이 되는 게 이 엔진 소리가 진짜 살벌합니다. 아주. 한번 들려드릴게요. 지금 날이 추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들리시나요? 이 가솔린 차입니다. 가솔린 차인데 우렁 차입니다. 아주. N으로 두고 예열을 좀 시켜주고요. 지금 예열 중인데 웅 하는 소리가 살벌합니다. 아주. 아, 진짜 걱정이 많이 돼요. 아. 네, 방금 막 조퇴를 쓰고 지금 차에 탔고요. 바로 이제 한독 성능 점검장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도착했고요. 어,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 차가 저렇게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등록증 같은 거를 내야 된다고 하네요.
제대로 볼트가 안 껴져 있어요. 그냥 피스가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아, 네. 지금 주차장에 도착했고 오늘 회사에서 급하게 내일까지가 보증 수리 만료 기간이라는 연락을 삼성화재 담당자한테 받았어요. 오늘 팩스를 넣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운 좋게 저희 동네 쪽에 그 성능 보증 수리를 해주시는 업체가 오늘 저녁 여덟 시까지 와도 해준다고 하셔가지고 퇴근하고 바로 지금 왔거든요. 지금 용주동에 있는 오토, 오토팩토리라고 하는데 오토팩토리로 한번 바로 이동을 해서 일단 보증 수리 가능 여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상호명이 오토팩토리, 오토메이드 뭐 두 개 다 나오더라고요. 여기가 삼성화재에서 안내를 해준 그 보증수리 업체인 것 같고, 어, 일단 여기서 제 차량이 보증에 해당되는 게 있는지 만약 여기서 사장님 판단을 해주시고 만약에 해당이 된다면 그 보증 수리로 해서 제 돈을 안 들이고 보험 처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사장님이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여덟 시에 다시 좀 오라고 해서 이 근처에서 밥 좀 먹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사실 그 전 여친 집 근처여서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십이일 아침이고요. 지금 사장님 오전에 시간이 되신다고 해서 눈 뜨자마자 지금 안 씻고 지난번에 갔던 오토팩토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